첫 번째 종목은 어, 저도 좀 궁금해요. 지금 월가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로블록스가 등장을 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가져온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 네, 아무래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고요.
로블록스. 어, 그렇죠.
또 한 번쯤 이용해 보셨을 기업인데요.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고 여기서 만들어진 게임을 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특히 미국의 십 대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플랫폼입니다.
어.
단순한 게임을 넘어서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콘서트를 열기도 하고요. 또 패션 브랜드와 협업을 해서 패션, 패션쇼도 열기도 하더라고요. 다시 투자 의견으로 돌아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로블록스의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했고요. 목표가는 백오십구 달러에서 백칠십일 달러로 올려잡았습니다.
음. 네.
주가는 이미 올해만 해도 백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와.
일 년 동안에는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종목입니다. 안 그래도 주가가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왜 목표가를 높였을까 제가 좀 찾아봤더니 로블록스가 누구나 게임을 만들고 또 누구나 만들어진 게임에 참여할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여기서 게임이나 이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개발자, 뭐 고객이 될 수 있고요. 개발자들에게 보상안처럼 게임 캐시를 지급하거든요. 이걸 로벅스라고 부르는데 이걸 지급하는 비율을 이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어. 우와. 네.
와.
쉽게 말해서 이제 많은 개발자들이 더 좋은 또 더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돈을 더 지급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음.
물론 이렇게 개발자들에게 돈을 더 많이 주게 되면 회사 입장에서는 비용이 많이 나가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미 이걸 삼 분기 가이던스에 반영해 놓은 상태라 아무 문제가 없다.
어. 와.
어.
이렇게 회사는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또 새로운 기능 모먼트라는 것도 공개했는데
오.
네.
요즘 과거 사진이랑 에이아이랑 결합해서 이렇게
어,
어,
움직이는 거 많이
맞아요.
알아요.
네.
예.
들어보셨죠? 이런 거랑 비슷하게 이 모먼트라는 기능도 이용자들이 특별한 음, 특별한 과거나 추억을 좀 더 공유를 더 많이 하고 이렇게 영원히
<gasps> 음.
오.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우와.
재밌겠다.
네.
기능을 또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하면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아, 많이
<laughs>
그쵸.
걱정했죠.
네, 이 점도 생각해서 나라별로 공식 등급 체계를 만들어서 안전한 시스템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게 단순히 아, 그냥 안전한 기능 하나 만들어 놓는구나 이게 아니라 요즘 미국에서 또 유럽에서 이 서방 국가들이 아동들에게 유해한 정보를 주지는 않을까, 또 정신적으로 영향을 주진 않을까 이런 조사를 많이 벌이고 있잖아요.
네. 맞아, 맞아.
또 규제도 많이 하고 벌금도 많이 물리고 있는 상태인데
그러니까요.
음.
이런 리스크를 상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